안녕하세요. 이선입니다. 지난주에 영어 쓰기 수행평가로 My Personal Motto, 즉 나의 좌우명에 관한 글쓰기를 진행했습니다. 저는 쓰기 평가할 때 학생들의 영어 쓰기 능력을 향상시키고 그것을 평가하기 위한 수단으로만 삼지 않고 아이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인생의 방향을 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쓰기 평가를 위한 준비 시간을 길게 주고 중간중간 아이들이 잘 준비하고 있는지 몇 차례에 걸쳐 점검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주제에 접근할 수 있도록 1학기 말 여름방학 직전에 자신의 좌우명으로 쓸만한 영어 좌우명을 인터넷에서 검색하여 스크래치 페이퍼에 적어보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결과물은 이선SunnyTV 유튜브 채널에서 My Personal Motto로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자마자 쓰기 평가에 포함시켜야 할 언어 형식, 즉 문법, it, that, 강조 구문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었고요. 글에 반드시 포함하여야 할 사항, 즉 나의 좌우명은 무엇이며 그 좌우명의 의미와 출처, 그리고 언제 이 좌우명을 사용하고 이 좌우명이 어떻게 자신을 고취시키는지 미리 생각해 오도록 질문을 모두 알려주었습니다. 평가 질문을 모두 미리 공개한 것입니다. 영어 시간에 수시로 좌우명 관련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 쓰기 평가를 계기로 평생 가져갈 좌우명을 제대로 정하도록 독려하였습니다. 9월 초 추석 전에 각 반마다 자신의 좌우명을 정한 것을 적어서 제출하도록 하였습니다. 머리로만 생각하는 것과 적어보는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추석 연휴 후에 일주일 정도 지난 때에 퍼스트 드래프트 시간을 가졌습니다. 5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실제로 적어보면서 모르는 단어나 표현 또는 문법 관련 질문을 저와 원어민 교사에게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최종으로 final writing 평가를 보았습니다. 퍼스트 드래프트에서 작성된 문장들을 접속사나 대명사 등을 넣어서 글을 매끄럽게 다듬어 완성하도록 했습니다. 충분히 생각하고 연습하도록 시간을 주고 과정을 틈틈이 점검한 후 실시해서인지 학생들이 대부분 글을 잘 작성하였습니다. 예고 없이 몇몇 학생들에게 영어 쓰기 수행평가를 보면서 무엇을 느끼고 배웠는지 궁금해서 인터뷰해 보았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My personal motto를 쓰기 수행평가를 하면서 준비하면서 느낀 점이나 아니면 알게 된 점이나 이런 점이 있나요?
인생의 쓰기 모토를 하기 전에는 인생의 방향이라든지에 대해서 깊게 고민을 하지 않았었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쓰기 모토를 정하면서 나는 내가 원하는 그런 인생의 방향은 무엇이고 그러면 내 인생을 그 모토에 따라 실천하기 위해서는 어떤 걸 해야 되고 라고 이렇게 고민을 해보니까 아, 이 모토가 내 인생에서 영향을 미쳤던 건 무엇이고 앞으로 이 모토가 실현되기 위해 내 생각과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final writing 할 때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을 만들어서 이제 준비를 하면 되겠네.
네, 네, 네.
네.
모토 관련해서 쓰기 평가를 했는데 준비를 하면서 도움이 된 게 있나요?
전부터 생각하던 모토를 다시 한번 더 이렇게 기억에 남게 할 수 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 네.
아, 전에부터 있었나 보네. 뭔지 물어봐도 돼요?
Do your best when you have a chance 해가지고 만약에 너가 기회를 가진다면 최선을 다해서 하라는 뜻인데 그렇게 해서 뭔가 앞으로도 그 모토를 잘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겠네, 이번에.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최선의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자라는 의미입니다.
평상시에 내가 봤을 때는 굉장히 잘 맞는 평상시 실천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시험 준비를 하면서 혹시 뭐 새롭게 느꼈다거나 아니면은 배운 거라든지 그런 게 혹시 있나요?
확실히 노력 없이는 산출물이 만들어질 수 없다고 다시 한번 느꼈고, 그만큼 제가 준비한 바와 뭔가 들인 시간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약간 다시 깨달았던 것 같아요.
쓰기 준비를 하면서 얼만큼 시간을 들였나요, 여기?
저는 이번 쓰기 시험에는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들였던 것 같아요.
잘 이게 기술이 되나요?
그렇죠.
알겠어요. 자, my personal motto 쓰기 평가 지금 하는 중인데 원래 모토가 있었었나요?
네. 아, 원래 모토 없었는데 이번 수행평가를 계기로 모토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뭔지 물어봐도 돼요?
아, 네. No pain no gain으로 정했고 공부할 때 많은 도움이 되는 그 모토예요.
쓰기 평가가 이 모토를 정하는데 이제 도움을 준 거네.
네네, 그런.
그러면 이 모토가 있었을 때하고 없을 때 차이점?
아, 마음가짐의 차이점이 있고 더 열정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My personal motto를 이렇게 시험 준비를 하면서 느낀 점이 뭐가 있어요?
그 나의 personal motto를 정하면서 그 나의 모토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아니 그러니까 있을 때와 없을 때 생활을 할 때 좀, 네, 네.
차이점 이런 걸 느꼈어? 있을 땐 어땠고?
있을 때는 뭔가 자기가 무엇을 할 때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힘이 나고 없을 때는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그냥 행동만 하는 것 같은데 좌우명이 있으니까 이게 동기부여가 돼서 지금 모든 걸 저는 1%의 가능성 그것이 나의 길이다.
아, 이 모토 때문에 되는 대로 이렇게. 좌우명이 뭔지 물어봐도 돼? 오, 그 무슨 뜻이야?
이게 불가능은 없다라는 뜻인데 그냥 뭐든 할 수 있는 네, 네, 네.
도전 정신을 불러주는 거네. 알겠어? My personal motto를 쓰기 평가 준비를 하면서 도움이 된 부분이 있나요?
네. 네. 예.
크게?
저희 아빠가 얘기해 주신 건데, 예.
아빠가 얘기해 주셨어? 아, 이거 준비하는 걸 보셨어?
아, 제가 모토 하나 말씀해 달라고 하니까 말해 주셨는데, 모든 일에 진심으로 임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냥 이제 뭐 어떤 공부를 하든 운동을 하든 무언가를 하든 간에 진심으로 임하면서 최선을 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모토가 없었는데 이거 준비하면서 이제 아빠랑도 얘기를 나눈 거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모토를 가지고 앞으로 인생을 또 열심히 잘 살아가면 되겠네.
네. 예.
화이팅!
My personal motto 쓰기 평가 준비하면서 혹시 달라진 점이나 뭐 느낀 점 있어요?
좌우명이 생겨서 생활하면서 더 살아가는 의미를 알게 됐고, 그리고 이걸 영어로 쓰면서도 또 영어 회화 능력이 또 향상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전엔 좌우명이 없었는데 요번 기회에 쓰기 평가 준비하면서 만드는 거예요?
네, 다시 생각해 봤을 때 저한테 필요한 좌우명을 이번에 찾을 수 있게 됐어요.
응. 아, 뭔지 물어봐도 돼요?
저는 Dreams Come True였어요.
왜 그걸 정했어요?
저는 꿈에 대한 열망이 있기 때문에 <laughs>
<laughs> 내가 정한 건가? 아니면,
어디서 노래 제목에서 영감을 받았어요.
아, 알겠어요.
네, 네.
꼭 꿈을 이루시길.
감사합니다.
My personal motto 쓰기 평가 준비하면서 어떤 점이 도움이 됐어요?
이제 제 모토는 No pain, no gain인데 이제 항상 결과보다 과정이 더 중요하고 무엇을 할 때 성실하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응. 아, 그래서 전에 모토가 있었어요?
네, 전에 또 다른 모토는 이제 속담인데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그런 속담을 이제 아버지로부터 들었는데 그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인생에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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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로 썼어, 그러면 이번에?
아니요.
다른 거로 왜 했어?
네, no pain, no gain으로 했어요.
왜 바꿨어?
왜냐하면 그것도 저 나름대로 좀 인생에 도움이 됐기 때문에 그걸로 했어요.
알겠어.
네.
원래 모토가 원래 있었네?
아니요.
없었어?
네.
요번 쓰기 평가하면서 이제 정하게 된 거야?
네.
그러면 이 활동을 하면서 지금 뭘 느꼈어?
모토를 정하거나 생각을 하면서 인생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를 같이 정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모토가 뭔데? 너가 요번에 정한 게?
돈이 없으면 행복이 없다요.
응, 응, 응.
그게 돈이 있다고 무조건 행복하진 않지만 돈이 없으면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모토를 정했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인생을 살아갈 건지 고민을 좀 하는 그런 기회가 됐다.
네.
알겠어. 모토가 원래 있었나요?
네.
그러면은 요번에 쓰기 평가를 하면서 어떤 걸 느꼈어요? 이거 준비하면서?
이번 쓰기 평가하면서 그 쉬면서 과거부터는 이미 모토가 있었으니까 인생의 방향을 이미 결정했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좀 더 평가하는 느낌, 과거에 정했부터 현재까지의 기간을 평가하는 느낌, 뭐 그런 바라고 있는.
아, 옛날부터 지금까지의 나를 인생을 평가해보는 그런 기간이 됐었다.
네, 네.
잘한 것 같아?
잘한 거, 잘 물론 못한 것 같기도 해요.
잘 못한 것 같기도 하고, 반성할 때도 있고, 잘한 것도 있고.
네, 네, 네.
알겠어.